자, 지금부터 이제 설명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장 시작하겠죠, 이제. 한 일 분 정도 남았, 일 분 정도 남았는데, 저라고 뭐 이제, 아, 만도는 제가 장, 어제 한 일 점 몇 프로 빠진 거를 사가지고 장 전에 팔았습니다. 아침에 거래량이 많이 나와가지고 충분히 팔, 거래량이 사만 주가 나왔잖아요. 제가 한 이만 주부터 팔렸는데 늦었어요, 저도. 근데 이거 잘못했으면 저 독박 쓸 뻔했습니다. 아침에 뉴스가 뭐 인수하느니 뭐 같은 뉴스가 나와가지고 그나마 거래량이 실려가지고 그렇지. 그래서 한 오십오만 원, 한 육천만 원치 샀는데 오십오만 원. 그 다음에 프로, 저도 뭐 실수하잖아요. 프로텍이랑 한국파마. 한국파마는 아, 아침에 매수 물량이 만 팔천 주가 깔려가지고 얘 오늘 높이 뜨는구나 했는데 누가 갑자기 만 팔천 주를 한 번에 확 던지더니 매도가 쌓이네요. 그러더니 지금 아침에 이 퍼센트가 넘게 빠질 생각으로 지금 이천 원 정도, 한 천오백 원? 이거 아침에 만도로 먹은 거 그냥 한국파마로 다 날리게 생겼습니다. 프로텍도 그냥 어떻게 될 줄 알고 들고 갔는데 얘도 분위기는 안 좋고. 장 시작합니다. 아침에 손실이 얼마나 클지. 이것도 고수들이 손실 커지면 그거를 복구하는 게 이제 능력이라 그런 거를 하나씩 쌓아가는 게 고수로 들어가는 길인 것 같습니다. 한국파마가 손실이 크네요. 물타기를 한번 하든지. 아, 근데 요즘에 한국파마가 잘, 아, 효성 티엔티. 어, 이거 제가 이게 산 게 단일가로 관리 종목으로 들어간 줄 알고 샀는데 이거 움직이네요. 아, 이거 또 괜히 잘못 샀네, 이거는. 홀딩 계좌로도 샀는데 일단 한국파마 팔고 손실 팔십만 원, 구십만 원 보고 시작합니다. 효성 티엔티. 아, 이거 잘못 샀네요, 제가. 전 단일가인 줄 알고 삼십 분에 한번 매매할 생각으로 산 건데 움직이네요. 제가 뉴스를 잘못 봤나 봅니다. 요거, 요거, 요거 복병입니다. 물타기를 할 것인가? 그래도 얘가 힘이 센 애라 어느 정도 버텨도 요 이평선 여기 요 근처까지는 와도 요선 반등이 있을 것 같은데 한번 버티든지 물타기를 한 번 더 하든지 하겠습니다. 이거는 프로텍이 안 빠지고 있으니까 살짝 얘는 좀 버텨두고, 오늘 마이너스를 메꾸는 거는 이 효성 티엔티한테 달린 것 같은데 지금 제 이 계좌 말고 다른 계좌에도 지금 똑같이 들어가 있는 상황이라 정신을 바싹 차리고 봐야 되는데 프로텍이 또 빠지고 있네요. 이 효성 티엔티도 밑으로 좀 뺐다가 올라갈 것 같은데 아침에 떠서 시작한 애들은 기본적으로 수익 실현을 하고 출발하기 때문에 바로 출발한 애들은 진짜 세지 않은 이상은 거의 없습니다. 이거 분명히 저 삼천오백 원, 사천 원 더 빠졌다가 한 사십사만 원 정도까지 갔다가 아마 올라올 거예요, 아마. 아니면 오늘 삼천 원 올랐으니까 이거 마이너스까지 뺐다가 마이너스까지 뺐다가 아마 올릴 것 같습니다. 프로텍을 던져야 되는데, 그죠? 분위기가 얘가 지금 저 빨간불을 파란색으로 돌리고 아마 돌아설 것 같은데, 그럼 물타기를 어휴, 한 방에 빼네 이게. 매도를 던졌는데 다 안 팔렸네요. 아, 이거 잘못 생각한 것 같은데 일단 반등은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오늘 요놈한테 한번 사활을 겁니다. 프로텍은 더 빠지고 있네요. 계속 물타기 시간이 왔죠. 이평선 근처 왔고 여기 보면 사십사만 원 요거 빼지고 더 빠지다가 멈추면 들어갑니다. 거의 매수가 타이밍이 그래요. 언제 살지 모르시지만 요 기록적인 사만, 사십사만 원 깨고 더 빠지다가 지금 매수 물량이 들어오죠. 조금씩. 그럴 때 물타기를 한번 싹 잠깐 요 지금 보시면 머뭇거릴 겁니다. 지금 요 순간에. 그죠? 다 안, 아직 칠천오백 원 못 깨죠? 못 깨고 매수 들어오고 칠천오백 원 깨줍니까? 깨더라도 지금 보시면 딱 이평선에 걸렸어요. 지금 육천오백 원, 육천 원이 이평선에 딱 하단인데 지금부터는 매수 타임입니다. 들고 있으면 물타기를 하든지, 그죠? 이렇게 한번 반응이 있으니까 쭉쭉 가죠. 이렇게 칠천 원을 찍고 어, 쭉쭉 가죠. 분위기상 분위기가 턴했다, 또 장 시작 전이다, 장 시작하고 얼마 안 됐다, 이런 애들은 턴하는 순간 매수가 그냥 닭달같이 들어옵니다. 순간 하는 순간. 그러니까 못 따라가죠, 한 번에. 아까 사십만 원 마이너스였는데 벌써 플러스로 돌아오고, 요런 애들이 플러스로 돌아온 순간 얘는 일단 기본적으로 아침에 수익 실현이 다 해결되고 났기 때문에 더 팔 사람은 일단은 없어요. 어제 들-, 홀딩해서 들고 온 사람이나 팔았지. 그 전에 저는 프로텍을 파-, 팔았습니다. 팔십만 원 벌써 소, 소, 손해 내가 아침에 오십만 원 벌고 있었는데, 보시면 점점 올라가죠. 아, 벌써 이십팔만 원, 아까 사십오만 원, 육만 원까지 손해봤다가 쭉쭉 갑니다. 분위기 좋고요. 이제 저는 여기서부터 팔 준비를 해야지. 이거를 제가 뭐 십 분, 이십 분, 삼십 분 더 갖고 가서 막 삼 퍼센트, 사 퍼센트 먹는다는 생각 절대 안 합니다. 어떤 주식이든. 일단 눈앞에 보이는 수익 실현을 해야지만이 내 돈이 되지, 이거 갈 것 같다 해서 계속 버티다가는 기록적인 가격대 사십오만 원에 팔 준비하고요. 그렇죠? 왜 그러냐? 어느 정도 이렇게 보시면 더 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뭐 더 간다고 제가 뭐 더 먹을 것도 아니고, 어, 일단 아까 팔십만 원에서 마이너스 팔만 원으로 돌렸고, 한국파마, 어이구, 아까 팔고 올라갔네요, 한번. 한국파마는 하여튼 오전에는 한, 한두 번 정도는 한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정도는 수익을 주는 것 같아요. 얘도 한번 더 들어가고, 일단 이평선 돌파하고 지지받고 머뭇거릴 때 들어갔습니다. 거의 사자마자 한 십 초 안에 수익이 나죠. 근데 이러, 이렇게 해야지 뭐 갈등이나 그런 게 없죠. 왜? 저점으로 들-, 저점이 딱 들어갔기 때문에 수익이 바로 나는 거지, 어중간하게 들어가면 수익이 잘 안 나요. 일단 수익이 났으니까 팔 준비하시고, 뭐 최소는 칠만 원은 먹어야 되는데, 지금도 제가 지금 아리까리한 게 이평선에 걸려가지고 올라갈까 말까 하는데 지금 진작에 팔았어야 되는데 저도 지금 한 박자 늦고 있습니다. 요즘 매매가 잘 안 되나 봐요. 제가 타이밍이 늦네요. 장이 변했는데 그거 저, 변한 거에 대해서 제가 적응을 해야 되는데 옛날 좋은 장일 때처럼 똑같이 하니까 지금 수익이 잘 안 나는 것 같아요. 장은 수시로 변하니까 거기에 맞춰서 저도 꼭 변해야 됩니다. 한, 한 달 전만 해도 이런 타이밍이면 쭉쭉 갔거든요. 주가가 치고 올라갔대요. 요즘 근데 주가가 횡보 박스권에 있을 때는 장이 이렇게 지지부진합니다. 살짝 올라가고 쭉 빠지고. 그래서 저는 저번 달만 해도 막 쭉쭉 올라갔잖아요. 일단 수익 구간이고, 오늘 아까 마이너스 팔십까지 났던 거 이제 요거 팔면 수익으로 돌아섭니다. 일단 준비하고 있고, 그러니까 빠질 생각은 없어 보이는데 그래도 준비는 하고 있어야죠. 팔 준비는. 지금 팔아도 뭐 칠만 육천 원 충분히 먹고 놔도 되는데, 아, 살짝 더 갈 것 같은 느낌 때문에 안 팔고 있죠. 저도. 뭐 제가 오백팔십칠 줄 던지면 두 칸을 때리기 때문에 분위기가 변해요. 아이고. 아, 저 지금 성질 급한 사람이 던진 것 같은데 지금 실수한 것 같아요. 그 사람은. 지금 아까 팔았던 물량이 그대로 지금 매수 대기로 왔는 거, 그 사람은 매수 대기죠. 팔았으니까 판 돈이 다시 있을 거 아니야. 그럼 또 사고 싶은 마음이 들 거야, 막. 여기서 만약에 안 떨어지고 올라간다 그러면. 근데 그 사람이 추가 매수세로 들어와서 저는 수익이 더 나고 팔고 나오면 됩니다. 그런 사람으로 인해서. 그러니까 구독하시는 분들도 내가 팔았는데 안 빠져. 그럼 따라가시잖아요. 돈 많은 사람도 똑같습니다. 일억치 산 사람도 일억 팔고 빠질 줄 알았더니 안 빠지네. 그럼 더 따라붙죠, 그 사람들.
저는 일단 팔고 거의 이제 본전으로 왔습니다. 겨우 한 십 분 만에. 아, 요즘 씨젠이 바닥을 찍었나 봐요. 한 십육만 몇천 원인가요? 계속 올라가네요. 계속 하루에 한 삼 퍼센트씩은. 그러니까 아침에 오전에 쭉 올라갔다 또 종가쯤 되면 쭉 빠져있고. 시초가가 잘 나오는 거 보니까 이런 애들은 계속 홀딩해야 돼요. 시초가 잘 나오는 애들은. 저희 와이프가 빅히트를 놀래서 팔았습니다. 이십일만 몇천 원에. 왜 팔았냐고 했더니 놀래서 팔았대요. 너무 올라가지고. 저한테 좀 물어봤으면 아직까지 들고 있을 텐데. 아쉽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그게. 만도도 쭉쭉 빠지고 있고, 씨젠도 오전에 이렇게 센 애들은 쭉쭉 갑니다. 오늘 준비하고 있다가 저 물량 깨지면 돌파 매매는 제가 잘 안 하는 스타일인데 아침에 셀 것 같은 애들은 돌파 매매에다 같이 한번 들어가 줘야죠. 그렇죠. 한번 같이 돌파 매매 들어가지고, 돌파 매매 했는데 안 올라가고 머뭇거린다. 바로 팔아야 돼, 팔아야 돼요. 이거 빠지죠? 돌파 매매의 단점이 이거야. 돌파를 했는데 안 간다. 그럼 바로 실망 매물이 나와가지고 지금처럼 이렇게 줄줄 흐를 겁니다. 아마. 아, 저도 이제 어느 정도는 팔까 지금 손절을 할까 말까인데, 요즘에 제가 매매가 꼬이는 이유가 벌써 손절을 했어야 되는데 안 하고 버티고 있잖아. 이러다가 물타기 하다가 또 하면 백, 이백, 삼백짜리 맞다가 이렇게 질질 끌려다닙니다. 근데 씨젠은 더 갈 것 같아서 물타기를 한번 해주고 좀 더 갈 것 같아요. 그렇게 약하진 않은 것 같아요. 씨젠이 한번 잘 나가면 막 십몇 프로 가잖아요. 얘는. 아, 아닌가? 제가 판단 잘못을 했나? 갈 것 같아서 지금 물타기를 한번 했는데, 어, 매수세가 들어오죠? 물타기 한번 더 하죠, 뭐, 그러면. 매수세 들어오는 거 보고 물타기를 한번 더 했습니다. 매수세가 한번 들어오면 계속 들어와야 되는데 지금 얘가 끊겨서 들어오네요. 근데 물량이 한번 들어올 때마다 사백 주씩 들어오는 거 보니까 한 오천, 육천 정도는 계속 들어오는데 그렇게 쏟아붓는 물량은 그렇게 많지도 않은 거 보이고, 저 위에 매도에 팔천 주, 매수에 이천 주 이런 게 가장 이상적인 호가창이에요. 원래 매수가 많이 쌓였으면 그만큼 참여하고 싶은 애들이 없는 거죠. 근데 매수에 호가 잔량이 별로 없다. 이건 참여하고 싶은 애들이 많은 거예요. 아이고, 저는 일단 던졌습니다. 체결이 안 되고, 이게 체결이 안 된 게 좋은 운일 수도 있고, 한 번 더 물타기를 하든지. 지금 이평선에 걸렸죠? 이천오백 원이 이평선인데 매수 확인 들어오면 저도 물타기를 한 번 더, 저 칠백 주 깨면 같이 들어갑니다. 삼천 원에 칠백, 오백 주 깨면 밑에 물량 쌓이고요. 어, 물량 쌓이죠. 이제 던지네요. 그래도 못 가게. 저 십팔만 삼천 원 저 깨면 올라갑니다. 같이 물타기 들어가고 아직까지는 여유가 있어요. 이제 장 시작한 지 십 분밖에 안 됐으니까 유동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이런 애들은. 어, 매수세가 쑥 한 번에 호가창에 훅 들어온 거 보니까 바닥인 것 같아요. 느낌상. 그죠? 매수세가 그냥 쭉쭉 찍히죠. 빨간색으로. 물타기 한번 들어가고. 아까 이평선이 십팔만 이천오백 원이었죠? 바닥이. 이평선에서 한번 사주고, 여기서 누가 물량 저 이천구백 원에 천이백 주만 깨주던가. 저 천이백 주 없어졌죠? 물량을 뺐어요. 지금. 빼가지고 지금 이천오백 원에 계속 거는 것 같아. 안 팔릴 것 같으니까. 근데 만약에 저 십팔만 이천오백 원, 사백 원에 물량을 누가 한번 먹-, 먹는다. 그럼 좀 위로 칩니다. 반드시. 아직까지는 기미가 지금 서서히 들어오고 있어요. 지금 매수세가. 이제 한번 떨어질 때마다 매수세가 들어오는 거는 대규 매수세가 엄청 있다는 거예요. 지금. 저는 물을 계속 탑니다. 노를 저어야죠. 물 들어올 때. 오늘 아침에 팔십만 원까지 마이너스 났는데 오늘 다시 팔십만 원 왔네요. 지금 칠십만 원 손해니까 구십만 원까지 갔네요. 야, 이게 어떻게 될지 오늘. 요즘 제가 이런 것 때문에 손실이 큰가 봐요. 물 마지막으로 탔습니다. 한 번 더. 여기서 반등이 있어야 되는데 저도 똑같은 인간입니다. 실수할 때도 많고, 그러나 초보자분들하고 틀린 건 이렇게 손실을 보더라도 어느 정도 이제 이거를 복구하는 과정이 시스템, 시나리오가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감안하고 물 한번 더 타든지. 아직 좀 물 엄청 많이 들고 있어요 지금. 물 탈, 그래서 쭉쭉 가죠. 한번 들어오면. 예. 계속 하방이다가 갑자기 매수가 들어오니까 신났다고 들어가는 겁니다. 지금 쭉쭉 들어. 아유, 저 위에서 지금 밑에서 산 놈이 지금 한 천 주 정도 던진 건데 상관하고 이렇게 올라가는 건 쭉쭉 갈 겁니다 아마. 아까 칠십, 팔십까지 갔었는데 이십만 원까지 왔죠.
제가 지금 오백 주 들고 있는데 반 이백오십팔 주 딱 들고, 오백 주 던지면 좀 한 호가를 다 못, 못 미니까 이백오십 주 정도는 한 호가에 던질 수 있고, 오백 주는 한 호가에 못 던지잖아요. 지금. 지금 보시다시피 밑에 던지면 세 호가 네 호가를 먹어 들어가서 안 될 것 같은가 제가 흐름을 깰까봐 다 못 던져요. 원래 올라가는데 흐름 깰 수도 있잖아요. 그 맨날 매수하실 때 보면 그렇잖아요. 아니 올라갈 것 같은데 왜 던지냐. 가만히 있으면 올라가는데. 저도 똑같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눠서 팔죠. 한 번에 다 팔면 밀릴까봐, 분위기 꺾일까봐 분위기 최대한 손상이 안 가게 매도를 하고, 어, 지금 아까 마이너스 팔십, 구십까지 갔는데 지금 거의 십만 원이니까 거의 본전까지 왔네요. 일단 물타기는 성공한 것 같습니다. 아까 이천삼백 원에서 물타기 계속했으니까. 아, 요, 저 십팔만 삼천삼백 원에 저 천삼백사십사 주 저거, 저거 빼주거나 하면 될 것 같은데. 아, 저걸 못 빼네요. 지금 매도도 했는데 매도도 밀리고 다시 오십만 원으로 깨집니다. 야, 오늘 수익 내기 힘들 것 같은데. 그렇게 보이죠? 요즘에 제가 주식이 안 되네요, 갑자기. 몇 달까지 벌었으니까 뭐 한 달 정도는 깨져도 괜찮다고 생각은 하고 있는데, 그래도 이게 장이 너무 이렇게 도와주질 않네요. 홀딩도 잘 되는 것도 아니고. 어이구, 다시 마이너스 칠십까지 갑니다. 분명히 얘는 올라갈 그림인데 차트상으로 봤을 때도 지금도 이평선 저기 아까 저점 이천, 여기 저점 요것만 안 깨고 여기서 반등이 줄어주면 하방이 점점 올라가는 그림이라 위로 슈팅이 나올 자리입니다. 딱. 모든 사람이 지금 그런 차트를 보고 있을 거예요. 분봉으로 보셔도 저점이 낮아지고 저점이 낮아지는 게 아니라 높아지고 있을 거야 아마. 그러면은 매수세가 막 미친 듯이 한번 아까처럼 들어옵니다. 아까 이쯤에서 바닥에서 쭉 올라왔다 한 방에 올라왔잖아요. 그만큼 사고 싶은 애들이 많은 거죠. 지금 보시다시피 또 매수가 한번 올리면 이렇게 쭉쭉 올려요. 그죠? 오백 원 정도는 한 번에 쭉 칩니다. 아까 칠십까지 갔는데 또 이십까지 왔잖아요, 금방. 저는 물타기를 한 번 더 했고, 오늘 물 엄청 타죠? 제가 유동성을 지금 투입하고 있는 겁니다. 백 주밖에 안 사지만. 어, 이건 수익권에 왔습니다, 이제. 저 오백 원에 천육백삼십 주만 깨지면 수익인데, 누가 좀 돈 많은 분들이 좀 도와주시면 될 것 같은데, 분위기상 갈 것 같습니다. 지금 들어오는. 그냥 매수세가 덩어리가 크죠, 지금. 분위기가 끊기지가 않잖아, 매수가.
매도는 뭐 삼십 주, 이십 주밖에 안 나오고 매수세는 계속 꾸준히 들어오잖아요. 이러다가 저 천육백 주 한번 누가 깨지면, 지금처럼 깨주면 분위기 타고 기다리고 있던 매수세가 쭉 들어오는 겁니다. 이렇게. 그러다가 저 칠백 원, 팔백 원, 구백 원에 천 주, 천칠백 주, 천팔백 주 저거 한 방에 깨주면 그냥 쭉 갑니다. 저거 십, 십팔만 사천 원짜리 저 삼천팔백 주. 삼천팔백 주에 뭐다 저 매도 걸어놓으신 분은 쫄아서만 빼실 거예요. 팔리기 전에. 그래, 분위기가 지금 세잖아. 그죠? 분위기가 세면 저 들고 파-, 저 걸어놓으신 분들은 분명히 아씨 더 갈 것 같아? 그러면 뺍니다. 물량을. 저거를 그대로 놔두고 팔릴 때까지 기다리시는 분 별로 없을 것 같고, 분위기가 지금 수익권으로 들어왔으니까 저도 이제 팔 준비를 하고, 저 십팔만 사천 원 깼으면 하는 기대감은 있지만 지금 아까 손실 팔십만 원에서 지금 십오만 원까지 왔으면 이 정도면 백만 원을 번 건데, 마이너스 구간에서 따지면 갈 거는 같은데 지금 던져도 괜찮습니다. 충분히 괜찮죠. 지금 십만 원이나 던지면. 야, 이게 지금 너무 속도가 느리, 이게 속도가 느린 거예요? 원래 팔아야 돼. 지금 속도가 되게 느린 거예요. 지금 올라가는 속도가. 지금 위 아래 갔다 갔다가 던지고. 근데 지금 물량은 못 던지는 이유가 이 호가에 물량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이천 주, 천 주 들고 있는 애들이 밑으로 못 던져요, 이거. 그러니까 아주 이상적인 호가입니다, 이게. 팔려고 하는 사람이 많을까요? 살려고 하는 사람이 많을까요? 살려고 하는 사람들이 돈이 더 많죠. 그 사람들은 미수를 쓰기 때문에. 팔려고 하는 애들은 지 돈 갖고 있는 거잖아요. 미수를 써서 매수, 매수를 했겠지만, 어, 이거 지금 또 확 밀어버리네. 아까 십팔만 원만 팔았어도 수익인데. 제가 요즘에 이렇게 버퍼링이 생깁니다. 그러나 지금 아까 내가 봤을 때는 물량 한 삼천 주 들고 있는 놈이 판 것 같아요. 그냥 이천 주에서. 못 버티고. 요거는 못 깬다. 십팔만 사천 원은 못 깬다. 그래서 그냥 실망 매물로 던진 것 같은데, 실망 매물 던졌다고 안 빠지는 거 보면 이건 더 안 빠집니다. 실망 매물 던졌을 때 같이 천 주, 이천 주 이렇게 들고 있는 애들 같이 던져야지 폭락하는 거지. 걔 혼자 던진 거면 걔 지금 던진 거 후회하고 있을 겁니다, 아마. 걔가 아까 십팔만 삼천사백 원서부터 쭉 밀어버린 것 같은데, 만약에 여기서 반등해가지고 아까 그 사람이 판 가격을 뚫고 지나간다? 그러면 아까 그 던졌던 사람은 판 가격 그대로 다시 들어옵니다. 왜? 자기는 빠질 것 같아서 팔았는데 안 빠지니 다시 올라갈 것 같아? 그러면 다시 매수세로 변하는 거죠. 그럼 저한테는 thank you죠.
아까 그 사람이 던진 가격보다 더, 어, 이게 슈팅이 한번 나오죠, 이렇게. 요럴 때 천 주, 이천 주 사는 사람들이 아까 이천 주, 삼천 주 던진 놈이에요, 이게. 거의. 삼천 주도 먹었죠. 지금 팔아도 수익입니다, 지금 저는. 매수세가 엄청 세게 들어오잖아요. 이런데 현혹되지 말고 팔 준비는 무조건 해야 돼요. 올라간다고 쳐다보면 지금 더 갈 거다, 더 갈 거다 이러지 말고 팔 준비하고 있다가 큰 물량 나오기 전에 요 물량 털 때쯤 무조건 판다는 생각으로, 지금처럼. 요 삼천 주가 깨는 게 쉽지는 않잖아요. 깨면 아까처럼 한 방에 누가 먹을 수도 있지만 그나마 안전하게 팔려면 요 큰 물량 밑으로, 지금 속도가 느리잖아. 지금 간 보고 있잖아요. 이렇게 제가 늘 말씀드리듯이 이렇게 시간적인 여유를 주면은 들고 있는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하겠어요? 아이, 팔아야 되겠다. 요 생각밖에 안 해요. 저 왜 이렇게 못 뚫지? 못 뚫지? 이거 뚫지만 누가 또 물량을 여기다 갖다 대면 오백 원에 또 이천 주 갖다 대. 요 오천오백 원은 못 깨는 겁니다. 십팔만 사천오백 원을. 보시면 지금 이 오백 원은 못 뚫고 있잖아, 지금. 거래, 아까는 삼천 주나 있었는데. 저는 그거를 타서 삼백 주를 아까 던지고 나왔습니다. 아이고, 시즌이랑 십 분을 혈투해가지고 지금 그래서 수익으로 돌려놓고 왔네요. 성공적인 매매였던 것 같습니다. 아까 마이너스 구십인가까지 갔다가 또 플러스 왔다가 또 구십 갔다가 또 플러스 사십. 오늘은 수익 내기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런 날은. <clears throat> 아침부터 꼬이기 시작하면 십 분 동안 잡혀 있었는데 그래도 십 분 잡혀 있어서 한 육십만 원 정도 벌었으면 괜찮죠. 효성 티엔씨. 어, 아까 여기서 치고 쭉 더 갔네요. 거의 이만 원을 더 갔네요. 오 퍼센트를. 이거 이 하락은 차익 매물이야. 아침에 홀딩한 사람들이 팔고 나온 거기 때문에 이제 다 팔았으면 그 다음부터 슈팅을 쏩니다. 이런 거 감안하셔서 아침에 이렇게 올랐다고 따라 타시지 마시고 올랐던 애들 차익 매물 나와서 이평선 근처 근처 무조건 사셔가지고 수익 내고 나오시면 됩니다. 요것도 매매 기법 중에 하나예요. 요런 게 엄청 많아. <clears throat> 레인보우, 얘 요즘에 핫하죠? 이런 애들 준비하고 있다가 아, 밀리네요. 딴 생각, 딴 생각을 하면은 바로 밀려요, 바로. 어우, 잘 취소, 잘 안 사신 게 다행이네. 일단 얘는 그냥 어느 정도만 지켜보고 있다가 분위기상 이렇게, 이렇게 미-, 매도가 별로 없고 매수가 많은 애들은 빠질 확률이 훨씬 높아요. 이게 스펀지처럼 다 막아줄 것 같지만 위에서 던지고 싶은 욕망이 엄청나잖아요, 지금. 나는 삼만 주 두고 있는데 만약에 밑에 지금처럼 호가가 없다. 그럼 못 던지는데 누가 삼만 주, 사만 주를 깔아놨다. 어, 누가 받아줄 사람 있으니까 던지겠죠. 그래서 불안정한 호가입니다, 이게. 올라갈 땐 모르겠지만 오늘은 여기까지.